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포인트는요, 바디 스윙, 몸통 스윙을 어떻게 하냐가 아니고요, 두 가지의 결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결합이 될 줄 알아야지 비거리, 방향성 모두 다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 정말 우리가 추구해야 될 몸통 스윙이라는 건 뭐냐면, 백스윙을 몸통으로 꼬아준 후에 그 꼬아줬던 몸통이 다시 풀리겠죠. 올바르게 풀린다면은 결과적으로 뒤에 있던 팔과 클럽이 내가 몸통에 꼬았다가 풀어짐에 의해서 제어가 안 될 정도로 뒤에 있던 팔과 클럽이 휘둘러지는 게 목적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좀 잘못 생각하시는 게 절대 팔을 쓰면 안 되고 몸만 이용해서 휘둘러야 된다고 하니까 팔의 스피드, 클럽의 스피드가 느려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팔을 기반으로 한 암스윙을 먼저 익힌 다음에요, 플러스 거기다가 바디 스윙을 익혔을 때 여러분들이 정말 비거리, 방향성 모두 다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암스윙을 익힌 다음에 바디 스윙을 익혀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 기준점이 있어야겠죠. 암스윙을 내가 잘하고 있다라는, 암스윙을 이제 됐다라는 그 기준이 바로 뭐냐면은 내 드라이버 비거리, 내 드라이버 백 퍼센트 비거리에 적어도 팔십 퍼센트까지는 여러분들이 암스윙을 이용해서 보낼 줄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발을 좁게 쓰고 상체도 최대한 돌리지 않고 팔 위주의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암스윙과 바디스윙 이 두 가지는요 서로 다른 스윙이 아니고요, 두 스윙이 결합이 됐을 때 가장 큰 시너지가 나는 거고, 우리가 정확성과 비거리 두 가지 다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몸통 스윙을 해야 되는 건 분명히 맞아요. 몸통을 이용해서 쳐야지만 정확성과 비거리가 늘어나고 일관성 있는 샷이 나오는데요. 자, 그런데 우리가 몸통 스윙을 좀 잘못 익히신 분들을 보면요, 팔을 쓰면 안 된다고 하니까 어떻게 스윙들을 하시냐면 말 그대로 백스윙 갔다가 팔은 놔두고 몸만 이용해서 스윙을 하시려고 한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몸의 스피드도 빠르고 지면도 밟고 하체도 돌리고 있지만 정작 제일 빨라야 할 팔과 클럽의 스피드는 느려, 느리다는 거예요. 자, 정말 우리가 추구해야 될 몸통 스윙이라는 건 뭐냐면 백스윙을 몸통으로 꼬아준 후에 그 꼬아줬던 몸통이 다시 풀리겠죠. 올바르게 풀린다면은 결과적으로 뒤에 있던 팔과 클럽이 내가 몸통에 꼬았다가 풀어짐에 의해서 제어가 안 될 정도로 뒤에 있던 팔과 클럽이 휘둘러지는 게 목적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좀 잘못 생각하시는 게 절대 팔을 쓰면 안 되고 몸만 이용해서 휘둘러야 된다고 하니까 팔의 스피드, 클럽의 스피드가 느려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팔을 기반으로 한 암스윙을 먼저 익힌 다음에요, 플러스 거기다가 바디 스윙을 익혔을 때 여러분들이 정말 비거리, 방향성 모두 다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암스윙을 익힌 다음에 바디 스윙을 익혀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 기준점이 있어야겠죠. 암스윙을 내가 잘하고 있다라는, 암스윙을 이제 됐다라는 그 기준이 바로 뭐냐면은 내 드라이버 비거리, 내 드라이버 백 퍼센트 비거리에 적어도 팔십 퍼센트까지는 여러분들이 암스윙을 이용해서 보낼 줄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내가 기본적으로 암스윙을 하기 위해서는요, 발을 일단은 골반보다 좁게 쓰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가 스윙을 해주시면서 절대로 가운데 내 상체 중앙보다 넘어가시면 안 돼요. 자, 이거 하나. 그리고 내 상체가 마찬가지로 타겟 쪽으로 돌면 안 되고 계속해서 정면, 최대한 최대한 정면을 지켜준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클럽이 피니시까지 넘어갈 때까지 기다려 주셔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상체랑 하체를 제어한 상태에서 내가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도 아니고요, 정말 백이십 퍼센트의 힘으로 여러분들이 칠 수 있으셔야 돼요. 이렇게 쳤을 때 아까 제가 말했듯이 내 비거리의 팔십 퍼센트까지는 나갈 수 있어야 한다는 거. 완벽하게 상하체가 제어되진 않겠죠. 아예 안 쓰고 칠 수는 없지만 발을 좁히고 상체를 안 돌리려고 하면은 조금 더 우리가 팔에 집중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제가 드라이버가 좀 잘 맞았을 때 이백육십 미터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그렇다면 저는 팔로만 스윙을 했을 때 최대, 최소한 이백삼십 미터 이상을 보낼 줄 알아야 한다는 거. 여러분들도 내 거리를 계산해 보세요. 내 max 비거리에 적어도 팔십 퍼센트 이상 나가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발을 좁게 쓰고 상체도 최대한 돌리지 않고 팔 위주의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백이십 퍼센트 최대치의 힘을 쓸 수 있으셔야 돼요. 자, 여러분, 제가 최대한 오른쪽 어깨와 상체, 하체를 제어한 상태에서 팔 위주의 스윙을 했는데 제 비거리의 팔십 퍼센트 이상까지는 나왔어요. 자, 여기다가 내가 몸통 스윙을 결합을 했을 때 더 큰 힘 전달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 제가 알려드린 포인트는요, 바디 스윙, 몸통 스윙을 어떻게 하냐가 아니고요, 두 가지의 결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결합이 될 줄 알아야지 비거리, 방향성 모두 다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몸통 스윙을 할 건데 오늘은 몸통 스윙을 어떻게 하냐가 아니고 저는 단순하게 백스윙 갔다가 타겟 쪽으로 몸통을 열어주고 빠르게 회전시켜 줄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암스윙이 전 돼 있으니까 뒤에 있던 팔과 클럽이 타겟 쪽으로 빠르게 휘둘러지고 빠져나가 버릴 거라는 거, 여러분도 이 두 가지를 결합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되게 잘 맞았어요. 평소에 제 비거리가 나왔는데 이게 제가 단순하게 몸통만 빨리 돌렸을 때는 이 정도의 수치가 나올 수 없다라는 거죠. 저는 몸통을 회전시키고 하체를 쓰고 지면을 밟았을 때 뒤에 있던 팔과 클럽이 확 빠져나갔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왔다는 거. 여러분도 이 점을 잊지 말고 암스윙부터 익힌 다음 바디턴, 몸통 스윙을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스윙닥터 김남기 프로였습니다.